제 남자친구인데 언니 back hug 하려고 하다가 걸렸어요.
근데 Yeah,
Twins?
Yeah, yeah, we are twins.
yeah,
You're so beautiful.
한국말로 하셔도 돼요.
한국말 되게 잘하시네요.
네, 저희 한국 온 지 오래됐어요.
근데 쌍둥이신데 두 분 다 어떻게 이렇게 이쁘시고.
네. 제가 더 예쁘죠?
할까요? 아니 아니 아니.
제가 더 예쁘죠?
How much 잠깐만 가능할까요?
아, 네, 좋아요.
아, 네네.
에라라고 하고 인플루언서 활동도 하고 있습니다.
슈라라고 하고 형제 똑같이 모델 활동하면서 인플루언서 활동. 유...
다 똑같으시네요. 집도 그러면 같이.
네.
네, 같이 살아요. 그게 좀 힘들긴 한데.
어, <laughs> 어떤 점에서 좀 힘들어요?
<laughs> 맨날 싸워요.
어떤 언니예요?
저 언니예요. 삼십 분 언니.
딱 봐도 늙어 보이.
아, <laughs> 아니 오늘 두 분 쌍둥이로 되게 이쁘게 입고 오셨는데 한마디로 소개해 주신다면?
아니.
귀여우면서 노출이 살짝 있으니까 섹시한.
한국 언니들 많이 따라했어요.
러시아 패션 vs 한국 패션.
지금은 한국 패션. 근데 이제 한국에 와서 한국 남자 꼬셔야겠다.
음.
<laughs> 한국 남자분들은 조금 더 이제 귀여운 여자
<laughs>
음.
좋아하니까.
한국 남자들에게 좀 어필할 수 있도록 귀여운 거.
오빠 맛있는 거 사줘.
<laughs> 남자친구 취향이랑 이런 것도 좀 비슷해요?
왜 사조부터 나와?
에, 그것도.
비슷해요. <laughs> 남자친구가 헷갈리면 어떡해요? 아, 있었어요?
저, 저임에 있었는데 몇 번.
제 남자친구인데 언니 back hug 하려고 하다가 걸렸어요.
아, 큰일 날 뻔했네요.
근데 제가 얘기했어요. 막, 어, 오빠 여기 아니라고.
서로가 생각하는 장점 한 가지씩.
없어.
어, 그러면 단점 하나씩.
그래서 그런지 사람 너무 쉽게 믿어요. 돈 빌려달라고 하면 항상 빌려주고 안 갚아준 고- 경우들이 되게 많았어요.
너무 고집이세요.
너무
제가 만났던 남자들 되게 고생했어요.
아, 그거 꼭 얘기해. 앞으로 남자 못 만나면 어떡해?
네.
<laughs>
하마리 유희 삼만 오천 원.
유희 가방 엠엘비 십오만 원, 치마도 유희 칠만 원, 신발은 디스커버리 십만 원.
가방 유희 칠만 원. 십만 원.